안녕하세요. 수학의 이해 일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그 저번 시간에 한 게 수직 단면에 의한 체적을 했었죠. 그것의 응용 부분으로 회전체 체적을 하겠습니다. 체적을 내는 데는 어, 수직 단면으로 하는 체적하고 셀에 의한 체적 두 가지를 여기선 다루겠는데, 이거 이게 체적 내는 첫 번째, 체적 내는 두 번째입니다. 회전체에 의한 체적은 수직 단면에 의한 체적의 응용 어, 같은 내용이에요. 근데 특별히 회전이라는 특별한 경우에로 만들어진 도형이 많기 때문에 그것만 따로 다뤄서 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X축에 의한 회전체와 Y축에 대한 회전체, 의한 회전체 두 가지를 다루겠습니다. X축에 의한 회전체를 하겠어요. 자, 보세요. 에이비 위에 연속인 함수 y equal x. 자, 에이비 위에, 그러니까 이거는, 요거는 여긴 정의, 정의역이에요. 정의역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정의역에서 연속인 함수 y equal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어, X축을 중심으로, 정의역을 중심으로, 정의역을 중심으로 돌린다 하는 거예요. 을 중심으로 회전하여 생긴다. 근데 정의역이 X축인데 어, 생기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어, X축에 그러면 회전의 중심인 X축을 중, 수직으로 자른 단면, 수직 단면이죠. 수직 단면, 수직 단면. 네, 단면은 원이에요. 원, 이렇게 원이 됩니다. 그런데 어, 반지름은 어떻게 되냐면 에프엑스의 절대값이 되겠죠. 그렇죠? 사실은 여기 양수니까 절대값을 안 썼지만 이렇게 에프엑스의 절대값이 되겠습니다. 사실은 여기가 x라면은 요 길이는 에프엑스가 되겠고, 요 길, 어, 밑에 있으면 마이너스니까 절대값으로 반지름을 놓는 게 좋겠죠. 반지름이 에프엑스의 절대값인 원이 되니까, 이렇게 원이 되니까 단면적, 단면적은 어떻게 되죠? 파이 r 제곱, 파이의 에프엑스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원의 내부가 이렇게 되니까, 자, 한번 보세요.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사분의 이분의 파이만큼 구십 도 돌리고, 그쵸? 백팔십 도 돌리고 이백칠십 도 돌려서 삼백 도 돌리면 이렇게 회전체가 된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회전체, 체적은 항상 우리는 수직 단면으로 나온 체적은 어, 이렇게 어, 수직으로 자른 축을 X축이라고 지금 정의역축으로 보고 있죠. 회전체의 경우에. 그래서 거기에서 요거가 원이니까 파이 F, 파이 F 제곱 X를 에이비에스, A에서 B까지 적분한 것이 되겠습니다. 파이 F 제곱 X는 원입니다. 원이니까 파이 R 제곱에 해당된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한번 해보죠. 어, 영, 일 위에 그래프예요. 영, 일 위에 y는 루트 x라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x축을 중심으로 안 써졌네요. x축을 중심으로 회전시킨 회전체의 체적을 구하여라 그랬죠. 그럼 풀이는 어, 에이엑스는 어, 반지름이 미 루트 x인 원. 그러니까 원의 넓이가 어떻게 되죠? 파이 루트 x의 제곱, 파이 x가 되죠. 그리고 x의 범위는 항상 여기서 영, 일이라 그랬으니까 이걸로 영, 일. 그래서 우리는 체적은 영에서 일까지 파이 x를 적분한 거에 해당되고 이 파이 이분의 파이 x제곱 영, 일, 이분의 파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요 회전체, 요런 회전체의 체적이 이분의 파이다. 이걸 구해줬습니다. 다음, 음, A, 어, 이번에는 어, 이렇게 에이비 위에 두 함수가 있어요. 어떤 함수? Y는 지엑스하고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고 에프엑스가 더 커요. 그쵸? 그래서 생긴 요 영역 에프엑스와 지엑스 사이의 영역 에이비 위에서 요거를 X축을 중심으로 회전하면 이런, 이런 모양이 되죠. 이런 모양. 자, 이걸 X축에, X축에 회전축으로 수직으로 자른 거예요. 그러면은 어떤 모양이 나오는지 한번 보죠. 이렇게 구멍이 원인데 중심이 같은 원인데 구멍이 뻥 뚫렸죠. 자, 요거의 작은 원은 작은 원은 요거에 해당돼요. 요게 도, 요게 돌아간 거죠. 그쵸? 그래서 여기 반지름이 얼마요? 지엑스. 그쵸? 그 다음에 어, 큰 원은 큰 원은 이거에 해당되죠. 그쵸? 그래서 여기 여기서 본다라면 요거 x니까 똑같이 요만큼이니까 큰 원은 지엑스, 에프엑스요. 그쵸? 에프엑스. 그래서 어, 우리의, 내가, 우리가 내야 되는 면적은 요 면적입니다. 그래서 반지름이 에프엑스인 반지름이 에프엑스인 원의 면적에서 반지름이 지엑스인 원의 면적, 그걸 빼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죠. 다시 말해서 파이의 큰 거 절대값이 작은 거 절대값이 이렇게 놓겠습니다. 자, 이것을 그래서 체적은 이것을 적분해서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그쵸? 파이의 f제곱 x 빼기 g제곱 x다. 어떤 반지름이 더 큰지 더 돌렸을 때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한번 예제를 풀어보죠. 자, y는 x와 y는 x제곱으로 둘러싸인 영역이 요거예요. 요거. 그쵸? 그거를 x축을 중심으로 회전하려고 그래요. x축을 중심으로. 그러면은 어, 요면 요런 게 회전되니까 요렇게 되죠. 그쵸? 요렇게. 요런 것이 회전되는 거예요. 그쵸? 이렇게 돌아서 요런 것이 회전된 거가 나와요. 그래서 어, x에 대해서 하면 채, 어, x가 x는 어디서 만나요? 요럴 때 첫 번째 만나는 점, 만나는 점, 점을 먼저 해야 돼요. 그래서 y equal x와 y equal x제곱의 교점, x equal x제곱. 그래서 x, x 빼기 일, 그래서 영하고 일 사이에서 만난, 그러니까 영하고 일에서 만나서 영하고 일 사이에서 겹쳐지는 부분이 있겠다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그래서 어디가 클까요? 대강 그림을 그려서 우리는 x가 x제곱보다 크다라는 거 알겠는데 뭐 이것도 정확히 보여도 돼요. 그림을 대강 그릴 수 있어야 돼요. 우리는 빨리 구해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에이엑스는 영에서 일 사이 에이엑스는 파이 큰 거 어디가 크죠? x, x가 크죠? x의 제곱. 그 다음에 작은 거 x의 제곱의 제곱. 그래서 파이의 x제곱 빼기 엑스 사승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결국은 체적은 영에서 일까지 에이엑스니까 파이의 파이 x제곱 빼기 엑스 사승 디엑스는 파이의 영에서 일에 x제곱 빼기 엑스 사승 디엑스고요. 얘는 파이의 삼분의 엑스 삼승 빼기 오분의 엑스 오승. 그래서 파이의 어, 삼분의 일 빼기 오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파이의 십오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y축에 의한 회전체입니다. y축에 의한 회전체. 자, 씨디 얘는 y축이에요. 정의역이고 이제 어, 곡선의 정의역이 되겠고 이게 y축에 해당되는 거죠. y축인 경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씨디 위에 연속인 함수 어, x equal fy, y가 정의역입니다. 얘 그래프 요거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리고 정의역이 이렇게 y인 경우죠, 지금. 그래서 여기를 C에서 D까지요. 어, y축을 중심으로 이렇게 회전하면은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Y축의 수직으로 자른 단면이 뭐냐면 이렇게 원이 되겠죠. 요 원은 반지름이 에프와이의 절대값으로 놓는 게 좋겠어요. 요 경우는 지금 양수기 때문에, 이게 양수기 때문에 양수가 아닌 경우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길이, 길이에 해당돼서 요 반지름은 에프와이의 절대값이 되겠어요. 요거에 그래서 단면적은 파이 r 제곱 에이와이는 파이 에프와이의 제곱이 되겠고 체적은 어, 에이와이를 C에서 D까지 적분한 경우입니다. 파이 에프와이 제곱 dy. 다음은 어, y축을 중심으로 회전을 하는데 두 곡선으로 둘러싸였어요. 두 곡선은 하나가 위고 하나가 아래죠. 어, 여기 얘는 에프와이고요. 얘, 아래 거는 지아이라고 하죠. 우리는 x equal 에프와이와 x equal 지와이 사이의 영역인 씨디 사이에서 요 부분을 적, 요 부분을 회전하면 요렇게 어, 이렇게 <laughs> 아시겠어요? 좀 그리고 그래서 y축을 중심으로 음, 잘린 회전체고 어, 여기 단면적 y축의 수직으로 자른 단면은 이렇게 되겠죠. 요거 이렇게 해서 요 반지름 어, 중심은 축에 y축에 있고요. 똑같이 그래서 이렇게 구멍이 뻥 뚫린 원이 되겠죠. 어, 두 원의 그 큰 원에서 작은 원을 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큰 원은 우리가 여기가 에프와이 길이가 절대값 붙이면 더 낫겠죠. 그 다음에 작은 원은 우리가 지와이 요것도 자, 절대값을 붙이면 낫겠죠. 그래서 우리가 요거니까 큰 원에서 작은 원을 뺀 걸로 하죠. 큰 원의 에이와이는 큰 원 파이 F제곱 Y 빼기 파이 작은 원 G제곱 Y. 그래서 여기가 파이의 F제곱 Y G제곱 Y고 요 에이와이를 적분한 요게 우리는 체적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파이 R제곱 에프와이, 에프와이제곱 빼기 지와이제곱 이렇게 해서 씨디, 어, 여기가 C에서 T네요. C에서 D까지 적분하면 되겠습니다. 이런, 이런 이제까지 봤던 것들 Y축을 중심으로 한 회전의, 회전체의 체적을 구하는 예제들을 한번 풀어보죠. 어, 풀이 영, 팔 구간에서 y equal x 삼 승 요거에 해당되죠. 요거를 회전시켰어요. Y equal x 삼 승과 Y축, 그쵸? 그 다음으로 둘러싸였어요. 영에서 팔이니까 요거에, 요 구간에 해당, 요 영역에 해당돼요. 그쵸? 그래서 그거를 Y축을 중심으로, 그쵸? Y축을 중심으로 회전했습니다. 그러면 정의 y equal x 삼 승을 우리는 정의역이 Y축이 되도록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X는 하고 풀어야 되죠? 삼 제곱근 Y가 해당돼요. 이게 우리는 어, 에프와이에 해당되죠. 그래서 우리는 에이와이가 뭐에 해당될까요? 음, 이렇게 원, 이렇게 되죠. 요거에 해당되는 거니까 반지름이 뭐가 될까요? 어, 에프와이의 제곱 파이 이렇게 되겠고요. 자, V는 체적은 영에서 팔까지 어, 에이와이의 dy. 그래서 파이 영에서 팔까지 에프와이의 F제곱 Y. F가 우리가 에프와이가 어, y의 삼분의 일 승이고요. 그게 F, 요게 에프와이고 그거의 제곱 디와이고요. 다시 한번 쓰면 파이가 영에서 팔까지 y의 삼분의 이 승 dy가 되겠고요. 자, 파이의, 자, 볼게요. 삼분의 이 플러스 일, y의 삼분의 오.
영에서 팔까지, 그쵸? 그럼 얘는 뭐가 되죠? 파이의 어, 오분의 삼, 오분의 삼 파이, 그쵸? 그거를 팔 그랬으니까 음, 팔의 삼분의 오승, 얘는 오분의 삼 파이의 이의 삼승 곱하기 삼분의 오승, 그러면은 오분의 삼 파이의 이의 오승, 얘 삼십이죠? 삼십이 곱하기 구십육, 그쵸? 오분의 구십육 파이, 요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예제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어, x축과 y, 어, y equal x와 y equal x제곱, 아까랑 똑같은데 아까는 x축을 중심으로 그, 어, 회전을 시켰는데 이번에 y축을 중심으로 회전시킨 거를 보죠. 얘는 y축을 중심으로 회전하면은 이렇게 되죠. 이렇게 돼서 이렇게, 그쵸? 이런 체적으로 되겠어요. 자, 우리는 풀이 한번 보죠. 하나, 어, x는 어, 큰 거 y, 그쵸? x는 요거 일 번에 대해서, 그 다음에 이 번에 대해서 x는 루트 y. 자, 두 개가 만나는 걸 보죠. 그래서 아까처럼 x equal x제곱해서 x, x 빼기 일은 영 해서 x가 영하고 일 사이에 해당되는 거고, 그거에 해당된다는 얘기는 y가 영, x가 영이니까 y, 요거는 y의 범위를 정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dy, 그쵸? 이렇게 돼요, 범위. 그래서 y도 x가 영일 때 영이고 y가 영일 때 영인, 영일, 일일 때 일이 됐죠? 그래서 이렇게 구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가 요, 요 위에서 우리는 어, y가 더 커요. 지금 여기서 요거 여기 어느 게 커요? y쪽. 자, y하고 루트 y하고 영, 일에서는 얘가 더 크죠. 그쵸? 그래서 우리는 에이와이는 큰 거, 파이 큰 거, 루트 y의 제곱, 그쵸? 요거 루트 y의 제곱 빼기 작은 거 y의 제곱. 그래서 파이의 y 빼기 y 제곱 이렇게 되겠고요. 우리가 구해야 되는 체적은 영에서 일까지 ay dy 파이의 영에서 일까지 y 빼기 y제곱 dy가 되겠고요. 파이의 이분의 y제곱 빼기 삼분의 y 삼승 영, 일이 되겠고요. 파이의 어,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이 되겠어요. 그래서 결국 파이의 육분의 일, 육분의 파이, 요게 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반지름이 R인 구의 체적을 구하여라. 아까 수직 단면에서도 해줬죠. 수직으로 자르면 원이니까. 이거는 회전체에 의해서 똑같아요. 자, 우리는 이렇게 얘를 X축을 중심으로 회전해도, 아, 얘를 Y축을 중심으로 회전해도 원이 나오고요. 얘를 이렇게 X축을 중심으로 회전해도 원이 나, 구가 나옵니다. 원이 아니고요. 자, 우리는 파란색을, 파란색을 해보죠. 이 파란색은 우리는 X가 정의역이죠. 정의, 정의역이 X에 해당되고 얘는 Y는 어, 영보다 크게 루트 R제곱 빼기 X제곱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에이엑스는 어, 파이 Y제곱 어, 이거에 루트 R제곱 빼기 X제곱의 제곱, 그쵸? 그리고 여기는 X는 마이너스 R에서 R까지. 그래서 두 번째 V는 어, 마이너스 R에서 R까지 이거의 제곱이니까 파이 R제곱 X제곱 dx, 얘는 파이 R제곱 X 빼기 삼분의 일 어, X 삼승 이렇게 되겠고, 요거에 마이너스 R에서 R, 얘는 파이의 R제곱의 이알, 그쵸? 빼기 삼분의 일의 아, 이알 삼승입니다. 잘 계산하세요. 파이의 삼분의 사 알 삼승, 그래서 삼분의 사 파이 알 삼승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번엔 빨간색으로 한번 해보죠. 어, 이렇게 이거는 Y축, 여기 Y축으로 하는 거. 그래서 얘는 Y에 대해서니까 X는 루트 R제곱 Y제곱 똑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에이와이는 파이의 루트 R제곱 빼기 Y제곱의 제곱, Y는 마이너스 R, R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V는 어, 요거를 이제 Y축을 중심으로 해서 되죠. 마이너스 R에서 R까지 파이 R제곱 Y제곱 dy.
자, 거기에 파이의 r제곱 y 빼기 삼분의 일의 어, y 삼승 마이너스 r에서 r까지 거의 똑같이 가고 있죠. 거의 r제곱 곱하기 이알 빼기 삼분의 일의 어, r 삼승 빼기 빼기 r 삼승, 그쵸? 그래서 우리는 파이의 삼분의 사 r 삼승, 삼분의 사 파이 r 삼승 똑같이 나오죠? X축으로 회전하나 똑같은 게 원이니까. 다음 보겠습니다. 자, 다음 예제를 한번 볼까요? Y는 x제곱 플러스 일, 요거에 해당돼요. 그거가 그리고 y equal 영, 요거에 해당되고요. 자, 그 다음은 x equal 영, x equal 일, x equal 영, x equal 일을 뭘 중심으로? Y축을 중심으로 회전하여라. 그러면 이렇게 원통에서, 원통에서 영에서, 영에서 이까지의 원통에서 높이가 요만큼을 빼낸 거예요. 자, 우리는 일 번은 원통, 원통을 얘기하죠. 그쵸? Y축을 y equal x equal 일을 중심으로 회전한 거죠. 자, 요거는 x equal 일이고요. 요거의 범위는 어, 얘예요. 얘 우선 일, 일이 요거예요. 그리고 얘가 x equal 일이고요. 범위는 y의 범위는 영에서 이까지가 되겠습니다. 영에서 이까지 쭉 되게서 요거, 그 다음에 이 두 번째는 어, 요만큼을 빼는 거죠. 그러니까 요만큼을 회전한 거니까 얘를 회전하는 거예요. 요거는 우리가 어떻게 되죠? X equal 요 회사, 요 식에서요. 일 빼기 y, y 빼기 일인데 루트 y 빼기 일, 영보다 크게 해서 요게 되겠죠. 요거의 y의 범위는 일에서 이까지죠. 우리는 y축 회전이니까 x는 y의 함수로 봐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요게 브이원, 브이원은 중, 이렇게, 이렇게 원기둥이니까 영에서 이까지 요게 되고요. 얘는 파이의 y의 영에서 이까지고요. 이 파이가 답이 되겠습니다. 브이원, 이 원기둥 얘기예요. 원기둥.
다음 어, 얘는 요거 요만큼을 빼려고 그러는 거죠. 얘는 요거를 어, 요거의 y축에 대한 y축을 정의역으로 갖는 함수 모양은 x는 루트 y 빼기 일이죠. 그래서 파이 r제곱 일에서 이까지. 그래서 우리는 요거를 계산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y 빼기 일 dx, 어, dy입니다. 죄송합니다. dy, 그 다음에 파이는 이분의 y제곱 빼기 y. 자, 파이에 일을 넣으면은 이 빼기 이, 일을 넣으면은 이분의 일 빼기 일, 그쵸? 그래서 여기 영이고 여기서는 이분의 파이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우리가 큰 원기둥 이 파이, 요게 빼야 되는 요게 이분의 파이. 그래서 답, 그래서 답은 이 파이에서 이분의 파이를 뺀 거, 즉 이분의 삼 파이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죠. 우리는 x축 위에서 연속인 함수를 x축을 중심으로 한다라면 dx가 되겠고 파이 f, x에 대한 x를 정의역으로 갖는 파이 에프엑스 제곱, 그 다음에 y를 중심으로 움직였다라 그러면 여기가 씨디죠. 씨디에서 어, 파이 에프와이 제곱 이렇게요. 꼭 회전축은 정의역이고 그 다음에 어, 회전축으로 우리는 정, 돌, 적분을 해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음, 이렇게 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